네, 안녕하십니까. 생활바카라 아싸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플레이 카지노에서 천만원 스타트, 얼마를 마감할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신나게 여러분들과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호텔 카지노가 참 많죠. 에볼루션, 팔십팔, 마이다스 솔레어, 뉴코스트, 오카다, 까까얀 마이크로, 빅게이밍 아시아, 파이자, 뭐 요렇게 호텔 카지노가 참 많습니다. 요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요도 모르겠고, 마이다스 요거는 뭐 필리핀 아니겠습니까? 필리핀, 솔레어, 오카다, 뭐 이리 까까얀 여기까지 뭐 필리핀인 것 같고, 일단 좀 스피드한 게임을 좀 선호하기 때문에 에볼루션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좋은 그림 찾아 삼 마리 있잖아 봅니다. 인생 뭐 있나 노빠꾸 인생 막 깔끔하게 좋은 그림 가서 한타 한타 묶고 빠지겠습니다. 줄나 아픈네. 와, 다 조금만 더 빨리 들어올걸. 아쉽다 아쉽어. 포도송이가 컨트롤 스키즈 바카라. 요는 이제 마우스로 패를 깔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어디로 들어가 볼꼬. 아, 다 그림이 씨바 줄이가 줄 바쁘다 또. 줄이네 줄이네. 아, 음, 줄이니까. 자, 토탈 백이십만 원만. 플레이어 장줄 돌격 앞으로 꿈에서 봤다. 스물여섯 발 플레이어 장줄 나오던데. 오, 좋다. 와, 좋대붙다. 와, 씨발 그 때리면 바로 죽일 뻔. 개새끼. 아, 다 플레이어. 와, 나 잠시만 있어봐라. 플레이 한번 보자. 알았어. 토탈 백칠십오만 원 플레이어 갑니다. 와, 이래 안 될꼬. 오늘 초반부터 좀 묶고 시작하고 싶다. 좀 편안하게. 황금 마스크 한번 줘봐라. <clears throat> 착하게 생겼네 얼굴이. 자, 아수라발 발타. 아따 씨발 또 유기가. 와, 타이 나올 것 같더라. 그래, 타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자, 여기서 이제 페어피 한번 넣어주고 일단 한판 대기 좀 쉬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뱅크 나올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뱅크 나올 것 같은데 뱅크 오십 발만 씨발 갑니다. 자, 묶고 묶고 뱅크 육십육 좋고 픽처 박스 좋다. 갖고 와. 나이스. 자, 와, 뱅크 한 발 더 봐야 되나 이거. 뱅크 한 발 더 나오는데 지금 여러분. 자, 한 판 또 대기 대기 타겠습니다. 판판이 때리는 게 아니고 좀 신중하게 배팅해가 묶고 나가겠습니다. 자, 아수라 발발 다 다 다 플레이어 나오네. 우와, 플레이어 나쁘다. 잠시만 있어봐라. 이거 플레이어제. 자, 플레이어 승부처 한번 갑니다. 플레이어 한번 가지고 페어 페어 한번 가주시고 오버하지 말고 백사십칠만 오천원만 플레이어로 갑니다. 가자. 자, 구조타 구구나 픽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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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고 뱅크 나쁘다. 와, 족같은 거 씨발 거. 무조건 이긴 줄 알았는데 와, 씨발 거 뭐 장난을 막 이바에 부네. 어? 어? 자, 토탈 백육십만원. 퐁당 가자, 퐁당. <clears throat> 자, 퐁당 한번 가보겠습니다. 퐁당 퐁당. 팔이다. 갖고 와. 그래, 퐁당일 것 같더라 씨발 거. 뱅크다. 자, pair pair tie bank. 자, 이백 때렸습니다. 이백. 자, bank. 깔끔하게 묶고 묶고 bank, 묶고 묶고 bank. 삼삼 아이마 삼삼. 족같은 년아. 좆됐다 좆됐다 좆. 와, 타이 나쁜다 여기서. 와, 이거 타이 나오면 이제 골치 아파지는데 이거. 여러분, 사이드 한 발 놓고 대기 한번 탑시다. 뱅크 때려야지. 와, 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씨발 거 모르겠다 이 족같은 거. 자, 백팔십만원 퐁당으로 믿고 간다. 가시아는 눈이 다 풀리노. 자, 땡땡 아이마 땡땡 카카. 그래 갖고 와. 퐁당이더라 그래. 이제 뱅크도 보네. 와, 뱅크 못 본다 이거. 저희가 뱅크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뱅크 사십이만 오천원만. 자, 모든 사람들이 플레이어를 보고 있을 때 반대로 가는 센스, 개족같은 센스. 뭐고? 셔플 절차는 이 hand 후에 발전 이 분에서 사 분 정도 소요됩니다. 족같은 뭐고? 갑자기 또 매직이 분해 또 팔 깎고 이란 돌아. 픽처다 나는 pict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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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년아 picture 갖고 와. 그렇지. 와, 육십육 번째인데 이거 pair pair tie 가야 되거든. 요서 바로 또 멈춰뿐다. 그림 또 잘 맞추니까 내가 또. 자, 딴방 갑시다. 일단 땄습니다. 백만 넘게 따붙다.
자, 좋은 그림 찾아 삼말리 한 번 더 떠나봅니다. 줄이가 투투투가 줄이가 투 줄 가자. 오늘 플레이어 막 싱싱하다 막. <clears throat> 좀 늦었는데. 와, 뱅크가 끄기 보네 또. 뱅크 한번 대묵자. 자, 뱅크 한번 대묵겠습니다, 여러분. 뱅크에 백만원에 조카 턴거 페어 타이 페어 모든 걸 다 넣어주겠어. 자, 요렇게 백삼십이만 구천원. 막 그냥 막 씨발 그 요거 포도송이 한번 열리보자. 포도송이. 포도송이 좋다. 자, 니는 삼삼아이 삼삼만. 난 칠로 끝낼게. 좋댔다. 타이다. 어? 뭐고 이거? 와, 아까 그 투투투 갑시다. 투투투. <clears throat> 초장이 이거 투투투. 요 들어온 게 맞다. 보자 보자. 투투투 맞나? 플레이 나왔지? 플레이어 보자 보자. 빨리 뜨라. 플레이 나. 와, 여기서 끊기 뿐나.
Also for no
와, 이거 플레이어 때려야 되지. 당구공 믿고 갔다. 플레이어 당구공이다. 사선 아니다. 픽처 나이스. 와, 돌았다. 이거 뱅크 나온다 여기서. 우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와, 존나 세네. 사백만 원 갔습니다. 뱅크 믿고 가던 뱅크. 와, 이거 무조건 먹어야 된다. 이거 못 먹으면 좆된다. 자, 묶어묶고 뱅크 칠칠 잡아뿌라. 족같은 거 페어페 나올 때 뭐라. 이 미친 것들아 이거 이거 여기서 플레이 나온다고 또. 와, 세다. 돌아보여. 와, 미치겠다. 가는 대로 다 죽일 뻔해 또. 아, 좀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지금 때려서 될 일이 아니다. 좀 쉴게요. 쉬고 좋은 그림 나올 때. <clears throat> 일 대 삼. 근데 씨발 뱅크 갈라 했는데 와, 돌아보겠다 진짜. 씨발 와 이라노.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을 주뿌노. 플레이어다 이거.
오늘 막 게임 많이 하는갑네 임마들. <clears throat> 게임 많이 하네 한국 사람들. 임마들 다 이상한 것들 아닙니까 이거. 요런 데서 씨발 그럼 픽이 어딨노. 픽은 족같다고. 내 스타일대로 가는 거지. 씨발 육 대 칠 또 발리있다. 와 미친다. 와 돌아프겠네 진짜. 내가 엎어치기 들어갑니다. 이거 뭐뭐 사백 도 때릴게. 뚜껑 열리붙다. 와 <laughs> 엠대진 총판 더 미치겠네. 씨발 이 개새끼들 임마들 사람 뒤지게 한다니까. 저거 현혹되지 말고 내 스타일대로 가는 게 맞습니다. 게임할 때. 그래 갖고 온나. 픽이 어디 있고 씨발 그 밀어주는 게 어디 있노 이 바닥에. 어 도박쟁이들 다 똑같습니다. 지, 지 맘대로 가야지. 지 스타일대로 지 꼴리는 대로 가야지. 남의 그 픽 받고 한번 한 방에 부러지면 좋다면 그 골로 가거든. 풀 가라 이란다 뭐 플레이 줘야지 이거는. 그래 풀 주세요 누나. 제발 좀 줘봐라. 벼 가던 거 깔끔하게. 육이가 육이네. 제발 좀 부탁이다. 죽이. 그래 나이스. 이거지. 다시 올라갑니다. 자 뱅크에 걸겠어. 오빠야 뱅크로 한번 걸어줄게. 타이 나올 때 됐네. 자 백만원 갑니다. 뱅크로. 뱅크 꺾이자. 뱅크 가자. 뱅크 가자. 뱅크 투투투 한번 가자. 투투투 한번 가자. 투투투 한번 가자.
Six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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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이구야 그림 이쁘게 잘 나오네. 뱅크다. 이거 누가 봐도 뱅크. 뱅크 너무 사기다 이거. 씨발거. 여러분 갑니다. 인생 노빠꾸 알겠습니까? 엎어치기 바로 들어가. 족같은 거. 이거 먹고 천천히 올라가 보자. <clears throat> 바닥까지 내려갔다 또 쭉 올라가지. 자, 오 좋다. 픽처 박스 깔끔하게. 와 돌았다 돌았다. 미친 미친년 보소. 와 이거 플레이어 줄 분다 이거를. 와 그림도 똑같이 나오는데 이거 플레이 때릴까? 승부 걸어본다. 씨발 그 플레이어 이백. 그림 막 똑같이 나왔으면 좋겠다 요거랑. 아, 타이 나오겠는데. 타이 타이밍인데 느낌이. 아 플레이어 깔끔하게 묶자. 이백삼십팔 명이 플레이어로 탑승했네요. 자 육 좋고 육 좋다. 와 동당 뛴다 요새. 아 승부 걸자. 승부 보겠습니다. 이 이래야 될 일이 아니다 지금. 자 오백만원.
타이 섞으라고? 타이 안 섞는다 씨발. 저거 보면 안 돼. 계속 눈이 가노. 좀 뭐 게임 안 하고 뭐 채팅만 하는 갑네 이마들. 헷갈리고로. 자, 가자. 삼 조 타이.
Poker for the play, that's a poker for the Poker Tomorrow.
제발.
See you next operator.
와, 여기서 육갑 분다.
Enjoy for the
와, 타이라도 주지.
Congratulations.
와, 이거 다 죽을 뻔네 사람들.
Next card,
일단은 오늘 첫 방송 천만원 스타트 천만원 녹아주고 있습니다. 와, 욕심내면 안 되는데. 자, 스물두 번째 게임이니까 페어 페어 타이 한번 보고 나가겠습니다. 와, 좀 기다렸다 할 걸 그랬나. 자, 난 믿고 갔는데 믿음이 부족했네. 육이다.
For the players, that's a Jeffrey the dog the next card.
와, 이봐라 이봐라 씨바크 플랜 아프.
Ireland, ladies and gentlemen, the six over.
일단은 좀 쉬다가, 일단 천만 주었으니까 좀 쉬다가 좋은 그림 있을 때 들어와서 또 방송을 켜고 여러분들하고 한타 한타 또 찍, 찍는 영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한 번씩 질 때도 있지만 딸 때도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오십만원이든 백만원이든 무조건 따서 나오시길 바라면서 항상 건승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자, 좀 이따 다시 뵐게요. 여러분 옆에서 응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이따가 한 삼천 정도 만들어 갖고 나가는 영상으로 여러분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